아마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디자인의 요트가 아닐까요? 이 요트는 1970년대 일본 만화에서 영감을 받았고 조종탑은 백조의 머리처럼 디자인됐습니다. 전체 길이는 약 137m로 조종석은 유려한 곡선 형태로 전방에 돌출되어 있으며 주선체에서 분리돼 독립적으로 항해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공개된 컨셉 영상에서는 실제로 조종탑이 분리되며 물 위를 따로 움직이는 장면까지 확인됩니다. 이 요트는 이탈리아의 디자이너 피에르파올로 라자리니가 구상한 작품으로 총 예상 제작비는 약 5억 유로, 한화로 약 7천억 원에 달합니다. 당신이라면 이 백조 요트를 타고 어디로 항해하고 싶으신가요? 아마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디자인의 요트가 아닐까요? 이 요트는 1970년대 일본 만화에서 영감을 받았고 조종탑은 백조의 머리처럼 디자인됐습니다. 전체 길이는 약 137m로 조종석은 유려한 곡선 형태로 전방에 돌출되어 있으며 주선체에서 분리돼 독립적으로 항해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공개된 컨셉 영상에